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에 있는 10명의 문둥병자를 치유하신 예수님의 기적의 내용입니다. 누가복음은 이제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다니시는 그 여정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래서 어떠한 주제가 시작되고 어떠한 이야기가 시작이 될 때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때에, 아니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시다가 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누가복음 시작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초점을 맞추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예루살렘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마지막 최종 목적지인 예루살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구속의 은혜가 일어난 곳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에게는 자신이 이제 고통을 받고 고난을 받고 죽음을 당하는 그러한 비극이 일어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니면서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을 통해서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모습을 이 누가복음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하나 소외된 이 문둥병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본문에서 알 수가 있는데요.
문둥병자라고 하는 그 나병 환자, 지금 한센병이라고 하는 그 병이 생기게 되면 일단 이스라엘 사람들은 격리를 시킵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성에서 밖으로 쫓겨나게 되죠. 그래서 움막을 짓고 살게 됩니다. 거기에서 죽음을 당하든지 어찌하든지 가족들도 찾아가 볼 수 없습니다. 그것이 다 나음받게 된다 하면, 그러면 제사장에게 그 몸을 보이고 아, 나음받았다라고 선포가 된 이후에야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말이 그렇게 쉽지 돌아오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지금도 한센병은 고치기 어려운 병이라고 하죠. 그런데 그때는 오죽했겠습니까? 온몸이 썩어서 이제 떨어져 나가고 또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흉측한 모습이 되었는데 그것이 어떻게 씻은 듯이 나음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절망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희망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던 사람에게 오늘 예수님께서는 치유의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고 계셨는데 이제 나병 환자를 만나죠. 이 나병 환자들은 예수라는 이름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도시에 살고 있지 않았으니 예수에 대한 소문을 그렇게 자세하게 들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흘러 들어가는 그러한 소리로 예수가 유명하고 위대한 랍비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부를 때 예전에 있었던 그 맹인 바디매오나 또 다른 사람들이면 막 뭐 다윗의 자손 예수여 아니면은 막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사람도 있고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이 예수를 보자마자 예수 선생님이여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선생님이란 말은 유대사회에서 랍비를 뜻합니다. 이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했다라는 뜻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사람을 고치는 능력이 있고 누구를 살리는 능력이 있고 그리고 또 이 예수의 출생에 그 선조들을 어디 지파의 누구의 자손이라는 것을 알았다고 하면 호칭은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 예수님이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을 보시자 이제 말씀하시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에서 말씀하셔서 바로 낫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이들이 가다가 씻은 듯이 낫게 됩니다. 그리고 9명은 어디를 간데없고 한 명만 돌아와서 예수께 감사드립니다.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에 어느 누구 하나 거절하지 않고 제사장에게 갑니다. 이거 보면은 굉장히 신기해요. 왜냐하면 성 안에 들어갈 수가 없는 신분입니다. 자기의 몸이 낫지 않았는데 제사장에게 내 몸이 나았다라고 보여줄 수 없었을 것인데 예수가 그 말을 한 직후에 그냥 제사장에게로 갑니다. 저는 그 믿음이 이들의 질병을 낫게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만일 낫지 않은 몸이었을 경우에는 아마 돌에 맞아서 쫓겨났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큰 해를 입었을 수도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런데 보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들은 주저하지 않고 제사장에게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순종했다는 것이죠. 그 순종이 그 자신들의 질병을 낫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의 말씀을 들은 즉시 깨끗하게 된 것이 아니라 예수의 말씀을 듣고 들은 대로 순종하고 가다가 보니 어느새 내 몸에 있던 질병들이 사라져 있더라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 10명의 문둥병자를 향해 보이신 이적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바라보아야 할 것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순종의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순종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가야 할 바를 우리에게 제시해 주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특별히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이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의심하지 않고 내 아무 의견이나 나의 주관 없이 주인이 말하는 대로 그대로 행하는 것이죠. 주인이 이렇게 하라고 얘기했는데, 아, 그거 말고요, 이렇게 하면 더 쉬워요. 아니면 이렇게 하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가 아닙니다. 하라는 방법 그대로 따라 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이 순종의 대표적인 인물이 구약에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은 나이 75세가 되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명령대로 자기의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갔던 사람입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화면에 띄어진 대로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갈대아의 그 비옥한 곳에서 남들 못지않게 떵떵거리고 잘 살고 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고 두 말도 안 하고 짐 싸서 가족들을 데리고 떠납니다. 그곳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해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이야기하셨을 때 하나님은 종착지를 말씀해 주신 것이 아니거든요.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어떻게 해서요? 순종하여 내가 알지 못하는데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면 그곳이 어디라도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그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 75세가 된 그 노인의 몸으로도 그것으로도 충분히 순종하며 나아갔다는 거죠. 우리도 가능하겠습니까? 아브라함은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내가 그렇게 쫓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믿음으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은 항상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시작하죠. 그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순종하여 어딘지도 모르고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쫓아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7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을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이유를 찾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이라는 반석 위에 우리의 신앙의 토대를 세운다고 하면 이 세상의 어떠한 풍파와 유혹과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굳건히 설 수 있다라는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 믿음으로 우리도 순종하면 우리가 나머지 히브리서의 말씀을 그렇게 우리의 이름으로 적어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오늘 이 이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모습은 감사하는 자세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갖추어야 할 자세, 바로 이 감사하는 자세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도 감사의 때를 놓치지 맙시다라는 내용이죠. TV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가끔씩 막 예전에 제가 누구를 꼭 찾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한 몇십 년 전에 저를 잘 돌봐주시고 정말 제가 철모를 때, 힘들었을 때, 가난했을 때 저를 거두어 주시고 뭐 이렇게 보살펴 주셨던 이분을 한번 꼭 찾고 싶습니다. 연예인들이나 유명한 사람들이 TV에 나와서 그분을 찾죠. 그리고 몇십 년 만에 만나서 펑펑 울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가슴 아픈 사연들도 있죠. 찾으러 갔는데 돌아가셨어요. 또 찾으러 갔는데 이미 질병이 심해져가지고 사람을 알아보지를 못하세요. 그러면 감사를 했다, 만나서 그 고마움을 표현한 사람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지만 이미 돌아가 버리시고 그 감사의 표현을 하지 못했던 그 사람들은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펑펑 웁니다. 마음에 맺힌 게 너무나도 많죠. 내가 이거를 정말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 내가 이분한테 정말 고마운 표현을 했어야 되는데 그때는 내가 너무나도 힘들어서 이야기도 하지 못했고 또 내가 이제 다시 그것을 갚으려고 하니 이미 그럴 수가 없게 됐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는요, 예수님은 언제 어느 곳에나 계시니까 우리가 조금만 있다가 감사드릴게요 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 우리에게 안배해 주신 것, 우리를 보살펴 주신 것 하나하나 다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지상으로 내려보내셔서 한 천사에게는 간구하는 기도를 이제 받아오라 라고 이야기하시고, 또 한 천사에게는 감사의 기도를 받아오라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한 천사는 트럭을 몰고 갔대요. 몇 톤짜리 막 트럭을 가지고 이렇게 많냐 그랬더니 뒤에 몇백 대가 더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감사를 받아오라라고 했던 천사는 A4 용지 몇 장을 이렇게 떨렁떨렁 들고 <laughs> 나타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안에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보다 간구의 기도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것들이 막 너무나도 많이 넘쳐나기에, 하지만 우리는 감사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고침을 받은 나병 환자는 모두 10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10사람 중에서 단 한 사람만 자기 몸이 나았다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 자리에서 몸을 돌이켜서 예수께로 나아온 사람은 단 한 명입니다. 이렇게 감사하러 나온 사람이 또 공연하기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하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 싫어하는, 더럽다고 욕하는, 자신이 원해서 사마리아 사람이 된 것도 아닌데 그렇게 소외받는, 그래서 막 하나님의 전에 예루살렘에 가고 싶어도 예배드리지 못하는 그 정말 좀 불쌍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도 나머지 그 9사람은 그 중에 분명히 유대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한 사람이 예수께 나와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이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감사를 들으시고 그래, 잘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17장 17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아멘.
그쵸? 10명이 같이 갔으니까 이 한 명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나머지 9명 어디 갔니? 감사를 받고 싶으신 게 아닌 것 같아요. 뒤에 말씀을 읽어보면 나머지 9은 도대체 어디 가 있느냐? 라고 물어보실 때 예수님께서는 기다리셨던 거예요. 그 고침받은 10명이 다시 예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지금 멀고 빨리 발길을 재촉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이 10명이 고침받고 다시 오기를 예수님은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깨끗해질 거를 이미 예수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그래 가라. 이전에는 다 그렇게 하셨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오늘만큼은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왜 기다리셨을까요? 오늘 말씀 18절 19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거예요. 나머지 10명이 다시 씻은 듯이 고침을 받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릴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구원하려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병고침이라고 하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 아빠 아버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가장 귀중하게 받은 은사, 그걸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먼 길을 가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기다리셨던 거죠. 감사는 때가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아홉은 예수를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이 아홉이 다시 나타났다라고 하는 기록조차 없습니다. 이들은 몸의 건강해짐을 받았지만, 병고침을 받았지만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이들의 삶이 어떻게 되었는지 기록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믿음이 너의 팔로 인하여서 너로 범죄케 하고 그 찍어버리라고 하셨잖아요.
몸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병고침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는 것이 예수님께서는 더 중요한 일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만사 제쳐놓고 기다리고 있었지만 나머지 9명은 어디 갔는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 명만 돌아왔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그 한 명의 구원을 선포하셨지만 참 많이 마음에 아프셨을 것 같아요. 그 9명도 같이 구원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그거잖아요. 구원을 주기 위해서 내가 나를 대속물로 해서 너희들에게 구원을 얻게 하려 이 땅에 오셨는데 그 9명이 어디 갔는지 없어졌어요. 얼마나 찢어지겠어요, 마음이. 하나님께 감사드리러 오면 되는데 예수님께 돌이켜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영광을 돌려드렸으면 그들에게도 정말 기쁜 삶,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미래가 있는 그 삶을 누릴 수 있었을 텐데 그것을 놓쳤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감사할 줄을 몰랐습니다. 성경에 보면 광야에서부터 항상 불평불만을 통해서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만 많았죠. 또 평온해지면 어김없이 우상을 끄집어냈습니다. 그들의 삶이 너무나도 참 우리가 볼 때도 안타깝지 않습니까? 잠언 30장 15절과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멘. 아무리 주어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다오다오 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지 맙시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한번 볼까요? 이 지구에 한 70억 정도의 사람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70억 인구를 100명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 중에 57명은 아시아인이고 21명은 유럽인이고 14명은 미주인이고 8명은 아프리카인이라고 합니다. 우리 한번 그 중에 100명 중에 20명만 자기 집에서 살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또 100명 중에 70명은 글을 알지 못하는 문맹이라고 합니다. 또 그 100명 중에 50명은 영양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100명 중에 1명은 죽기 직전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0명 가운데 1명이 대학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내 집에 살고 먹을 게 있고 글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면 100명 중에 0. 몇 명 안에 들어갑니다. 또 전쟁의 위험, 감옥에 갇히지 않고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을 그럴 걱정이 없는 사람, 그리고 뭐 체포, 고문, 그 다음에 뭐 종교 때문에 우리가 갇히거나 뭐 이런 공포 없이 우리가 매주 교회를 마음껏 나온 사람이 있다고 하면, 세계 인구에서 몇 천만 명 중에 한 명에 해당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런 거 감사해야 됩니다. 북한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북한의 지하교회에서는 찬양을 입 밖으로 낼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얼마나 눈물 나겠어요. 아까 우리가 이렇게 크게 소리를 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이 전 세계의 어떤 나라에서는 그것이 평생의 소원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감사의 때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한없이 주시는, 매 순간순간마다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또 그 은혜에 감사하시며, 그리고 또 그때마다 돌이켜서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의 영광 올려드리시는 원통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